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석방될 수도 있을 뻔 하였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일을 말하나이다. 이제 바울은 갇힌 몸의 신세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스도가 그 지역 총독이었는데 베스도가 재판을 하기 위해서 바울을 불러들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또 누가 있었냐면 아그립바가 있었습니다. 근데 아그립바가 바로 이 성경에 나오는 헤롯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의 헤롯이 아니라 그 이후에 세워진 왕이에요. 그래서 아그립바와 베스도가 같이 바울의 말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이 어떤 이야기를 하였냐면 바울은 담대히 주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곳에서 물러나지 않았고 바울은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친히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셨는데 어리석은 사람들이 하나님인 줄 알아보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니 이제 이 모든 것은 내가 전하지 않고서는 나도 핍박자였지만 그러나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일인지를 깨달았고 그것을 다시 한번 돌이키며 회개하고 이곳에서 당신들에게 담대하게 십자가의 진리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선포합니다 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베스도가 뭐라 그럽니까? 내가 미쳤구나. 지금 사정을 해도 살 수 있을까 말까 한데 여전히 너희의 생각을 주장하고 있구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너는 내 고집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위험하다, 이 소리입니다. 웬만하면 지식이나 학식이나 여러 경험이나 이런 것을 보았을 때에 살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상황에서 좀 눈치 있게 이야기하면 풀어줄 수도 있는 상황인데 이거는 더 멀리 가는 거예요. 더 말하면 안 되는 걸 더 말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의 상황에서는 벗어날 수 없는 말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미쳤다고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나는 온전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렇게 생각하는 당신들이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왕께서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 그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을 때에 온 땅과 이 하늘이 진동하였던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신 것, 그 모든 것을 사람들은 들었습니다. 돈을 받고 입을 닫고 있었을 뿐이고 또 거짓된 소식에 현혹되었을 뿐이지 모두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자신들의 기준인가가 더 중요했기 때문에 그것에 눈을 감고 귀를 막고 입을 열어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신들이 모르지 않습니다. 당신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지 않을 뿐입니다. 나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복음의 능력이 한 군데에서 소리 없이 일어난 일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온 민족과 온 땅 가운데 드러나도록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나타내시면서 증거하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양심에 비추어 본다면 이 일이 잘못됐다고 말하는 것은 오히려 거짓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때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아그립바에게 담대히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지금 이 이야기를 들을 때에 이것이 진짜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을 나는 분명히 느낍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때 아그립바가 자기가 진짜 그랬기 때문에 내가 작은 말로 나를 설득하려 하는구나, 나를 전도하려 하는구나, 나를 그리스도인 되게 하려는구나 라고 대답을 합니다. 아그립바는 왕이기 때문에 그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울은 죄인이고 바울은 갇혀있는 사람이고 나는 왕이고 나는 자유로운 사람이다. 나는 관계가 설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관계는 바울이 죄인의 신분이지만 그러나 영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바울은 하나님의 통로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온 땅 가운데 거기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 가운데 생명을 전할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의 통로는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전하는 말이 가장 소중한 말인 것이에요. 그런데 지금 현재의 상황 때문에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이 바늘귀에 낙타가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 지위, 내 가진 것, 내 명예, 나의 소유된 것들, 그것이 오히려 내 복음을, 내 구원을 방해한다면 그것처럼 안타깝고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아그립바는 자신이 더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바울의 이야기에 설득되는 것을 자존심 상해합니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 라고 치부해 버립니다. 그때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바울은 담대했습니다. 비록 나는 갇혀있는 신분이고 결박되어 있지만 이것마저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라면 나는 그곳에 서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신들이 결박되는 것을 원치 않을 터이니 이 결박되는 것만큼은 안 한다 할지라도 내가 전하는 이 담대히 전하는 복음의 능력 가운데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당신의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있고 당신에게 인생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가 살아가는 이유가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있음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생명입니다. 이것이 능력입니다. 라고 담대히 선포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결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의 증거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생명 다하기까지 담대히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곳에 생명이 있습니다. 비록 갇힌 자가 됐더라도 진리를 포기하지 않은 바울이 자유한 것이고, 사람을 묶고 지금 현재 자유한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죄에 대하여, 복음에 대하여 자유하지 못하고 있는 이 아그립바 왕이나 모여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속박되고 죄에 결박되어 있는 모습을 보게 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유함을 허락받은 세상의 자유함이나 세상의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여 믿음의 길을 가는, 영적인 길을 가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이제 아그립바랑 베스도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총독하고 왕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을 들어보니 다 사람들 사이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을 뿐이요, 그가 더한 것도 아니고 또 그가 주장하는 것이 사람을 요동치게 하는 것도 아니고 그것은 뭔가 정치적인 이유가 있을 뿐이지 이 사람은 우리가 가둬둘 만한, 소송할 만한 안건이 하나도 없다라고 분명히 결론을 짓습니다. 그렇지만 이 두 사람이 뭐라 그럽니까? 가이사에게, 이 로마의 황제에게 상소하지 않았더라면 이 사람은 석방할 수 있을 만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무슨 소리냐면 지금 이렇게 괴롭힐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괴롭혀요. 그리고 지금 사실은 석방해줘서 그 앞에 서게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지 않아요. 왜 그러는가? 그게 정치입니다. 그게 사람의 욕심이고 그게 사람의 기준이고 그것이 옳더라도 내게 유리한 것이 무엇인가를 먼저 살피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옳은 길을 가기보다 나한테 유리한 길을 가는 거예요. 나한테 좋으면 그게 의로운 것이고 그게 선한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세상의 기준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길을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바울이 걷고 있는 길입니다. 바울은 석방될 수도 있지만 그는 스스로 석방되는 방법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분명한 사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너는 로마로 가야 하리라. 로마로 가는 데에 편안하게 큰 배를 타고 갈 수도 있고 마차를 타고 갈 수도 있고 좀 힘들지만 걸어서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바울을 쓰시는 방법은 그가 죄인의 신분으로서 갇혀서 송환되는, 말하자면 군사와 더불어서 지켜보는 가운데서 감시를 받는 가운데서 로마까지 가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감시받는 것 같지만 지금 바울을 죽이려는 수많은 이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 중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 할 때에 배반자라고 생각하고 바울이 더 죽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소송돼서 가는 것 같지만 군사들이 바울을 보호하면서 로마까지 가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갇혀있는 신분이고 죄인의 신분이지만 영적인 눈으로 봤을 때에는 하나님 앞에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이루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순종으로 걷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내가 기준하는 삶으로 만족할 것인가? 지금 내 삶을 쓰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할 것인가? 그것을 구별하기도 힘들지만 따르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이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왜 죄인의 신분이라도 로마로 가야 한다는 하나님의 음성에 끝까지 순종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분명한 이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순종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대로 예수님은 끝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며 그 고통 가운데 죽으시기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로 끝내지 않으시고 십자가의 죽음으로 죄의 권세를 무너뜨리신 후에 다시 부활하시사 온 인류를 구원하는 구원자로서 영원한 생명과 천국의 소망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입니다. 오늘 바울을 인도하시는, 바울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분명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계획했던, 때로는 내가 기준하는 삶이 아니라 때로는 내 생각과 전혀 다른 삶이 벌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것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본다면 우리의 인생은 단 한순간도 헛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노라. 오늘 말씀의 능력처럼 그가 석방될 뻔 하였다. 석방되지 않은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능력입니다. 사람의 평가 때문에 내 삶이 흔들리는 삶이 아니라 석방되는 것이 더 좋았을 텐데 아쉬워하는 인생이 아니라 갇혀 있더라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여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곳에 생명이 있고 그곳에 진리가 있고 그곳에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참 제자의 삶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